<clears throat> 아, 근데 요즘 프리시즌이라서 제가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오케이, 엘리스 개사기 동선 보여줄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엘리스가 개사기야. 보여줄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갱플 아칼리 구도는 저거 누가 유리해요? 손싸움인가?
내 진짜 미모는 숨겨뒀거든.
아니, 난 블루팀일, 아니 레드팀일 때는 블루 먹고 두꺼비 먹고 늑대 먹고 레드 먹고 그 다음에 갱 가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아니면 이것도 있어요. 블루 두꺼비 늑대 먹고 그 다음에 바로 3렙 때 갱 가는 것도 있는데, 그냥 좀 약간 우리 팀 초반에 좀 많이 싸우면은 블루 두꺼비 늑대 먹고 3렙 찍고 바로 그냥 갱 가는 거고, 안전하게 하면서 하려면은 그냥 4캠프가 맞긴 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에코가 <coughs> 뭐지? 형 칼날부를 먹었나? 에코 같은 경우는 쟤는 성장형 챔프라서 그냥 내가 막 들어가면 돼. 막 들어가면 어차피 나 이기거든? 우리 팀 챔프도 라이즈 갱플이면은, 아, 근데 챔프가 좀 아쉽네. 라이즈 갱플이라. 라이즈 갱플이면 좀 성장형이라 초반에 좀 약하단 말이야. 네, 레드 먹었죠? 레드 먹고 이제 갱을 정해야 돼. 미드가 싸우잖아. 일단 mid gank이 1순위야. top은 빠졌고, top은 아칼리 같은 챔프는 은신 때문에 잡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미드는 확정 CC가 있잖아? 잡기가 좀 쉬워. 근데 에코 같은 상대는 그냥 블루 들어가요. 블루 들어가서 일단 엘리스가 3레벨 진짜 세니까는 싸움 유도하면 돼. 근데 에코가 bottom이야. 이러면 그냥 정글 털면 돼요. 에코가 지금 3캠프하고 저 bottom 3렙 갱 갔잖아. 저 진짜 저거 동선 도박이야. 망하잖아? 그럼 그냥 정글 끝났어.
정글 다 털리는 거지 이러면. 백핑 찍어주고.
First Blood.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죽어준 거 살자. 이거 다 잡을만 하거든? 다 잡을만해. <laughs> 잡을만해요. 잡았다. 저거 잡자. 아니 이거 아다리가 좀 아깝네. 야, 얘 노플. 아, 저거 에코. 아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적을 처치.
여기 쓰레쉬가 좀 잘했다. 괜찮아. 서로 풀 뺀 거라 나쁘지 않아. 이게 노플이거든? <clears throat> 그렇지! 나이스. 이제 어떻게 하냐. 에코가 미드 보였잖아. 이러면 압박해줘야지. 압박. 케이틀린 압박해줘야지. 그렇지. 풀 2, 풀 2. 그렇지. 풀 2 하면 바로 연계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끝났어요. <clears throat> 이러면 일단 bottom은 그냥 끝났어요. 그냥 bottom은 이제 끝났잖아. 근데 엘리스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bottom이란 라인은 끝났어. 터트렸어. 이제 다른 라인 터트려야지. 기동사고. 터졌죠? 이제 어디로 가냐면 미드. 녹턴이 노플이잖아요. 노플이란 말이야. 쟤는 결국 라인에 나올 수밖에 없어. 이제 저는 그러니까 bottom만 가면 돼요. bottom이 지금 터졌잖아. 우리 팀이 bottom이 겁나 유리해요. 좀 보면 템 차이가 단검 대 BF잖아? 겁나 유리해서 그냥 계속 bottom에서 그냥 게임하면 되긴 해. 어차피 기동신이라서 top도 한 번씩 가지고. 오케이, top은 저거 개사기 때문에 안 돼. 근데 내가 봤을 때 저거 너프해야 돼. 아, 저건 잡기 힘들 것 같아, top은. 갱플 텔 있으니까 어차피. <laughs> 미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돌아가야 돼. 돌아가서 다이브 하면 돼. 다이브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mid도 끝났죠? mid 끝났어요. 이제 어떻게 하냐? Top 가요. Top 가면 돼요. 쟤네 입장에서는 지금 mid 정글 2대2가 죽었잖아. 그럼 top에서 싸움을 건단 말이야. 저렇게. Top도 그냥 가면 돼. 뛰면 돼. 뛰잖아? 잡았어요. 아, 까비, 까비. 아, 어쩔 수 없어요. 까비, 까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학살 중
저 친구가 좀 잘했네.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게임이 봐봐, 이게 너무 쉽게 터지잖아. 이게 요즘 meta 자체가 그냥 라인 한 군데만, 한두 군데만 잘 찌르잖아? 게임이 너무 빨리 터져. 질 수가 없어. <coughs> 이제 그냥 나는 mid bottom만 가면 돼. Mid bottom만 가면 돼요. 그럼 이겨요, 그냥. 무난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저거 죽은 거는 살짝 아쉬운데. 갱플링 살짝 아쉽고. 나는 어차피 그냥 bottom만 가면 돼. 아니, 그리고 용 이런 것도 필요 없어. 초반에 이제 터트리다가 룸메 나오면 그때부터 용 이런 거 챙기면 되고. <clears throat> Bottom 싸움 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게임 터졌죠? <laughs> 다시 이제 mid 가면 돼요, mid. 다시 계속 그냥 난 bottom mid만 가다가 전령 나오면 전령 먹으면 돼.
적을
오케이, mid 죽었어요. 바로 어떻게 하냐? 바로 top 뛰어. 그냥 도미노처럼 bottom 갔다 mid 갔다 top 갔다가 그냥 계속 그냥 그렇게 가면 돼. Top 뛰어, top 뛰어. <laughs> 이것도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어떻게 하냐? Bottom 죽고 mid 죽고 top 죽었죠? 이러면 상대 정글 입장에선 뭐다? 멘탈 나간다. 멘탈 나가면 돼. 멘탈 나갔단 말이야, 상대 정글에서는. 나 이제 전령 챙기면 전령 챙겨야지. 전령 챙기고 다시 bottom 가서 전령 풀어주면 돼요. 유리한 라인 가서.
그리고 이럴 때는 나 룸에 돈이 나오잖아. 전령을 먹고 룸에 돈이 나오면은 레드 안 먹어도 돼. 레드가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라 그냥 롤은 턴 게임이야. 턴을 빨리빨리 써야 돼. Bottom이 죽었네. Bottom이 죽었으면 레드 먹어야지. 이거 원래 bottom이 죽으면 안 됐는데 bottom이 안 죽었으면 이거 같이 그냥 밀고 그냥 전령으로 bottom 밀었거든? 이게 좀 아쉽네. 이러면 <laughs> 레드 먹어야 돼. <clears throat> 미드가 라이즈 같은 챔프가 있으면은 그 미드를 빨리 뚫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 얘가 발이 넓어지니까는 항상. 그리고 전령 같은 거 풀기 전에 팀한테 미리 동선을 찍어놔야 돼. 그래야 팀이 이제 빨리빨리 오고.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잡고. 안 맞는데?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아이고, 이거 좀 살짝 아쉬운데. 아, 나 스킬 1초인데. 아칼리가 좀 잘했. 야, 이거 밀어라, 밀어라. 아이, 갱플령 근데 궁이 없었나? 궁 바로 썼으면 좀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게임이 워낙 유리해서 돈 되면 항상 무조건 첫 템은 이겁니다. 망가이구예요. 그리고 룸메아리가 나왔을 때는 룸메아리나 용사 나오면 무조건 렌즈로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해.
넌
왜냐면 이제 그때 정글이 제일 센 타이밍이거든. 그리고 용도 이제 먹으면 돼요. 용도 이제 초반에 못 먹었던 거는 이제 나 이제 세니까는 이제 먹으면 되고. 용 먹고 이제 어떻게 하냐. 어떻게 게임 굴리냐. 이제 미드 1차를 밀었죠. 미드 1차를 밀고 bottom도 밀고 있잖아. 난 계속 라이즈 쪽으로 붙으면 돼. 계속 이제 미드 쪽으로 붙어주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mid 쪽으로 붙어주고 빠르게 빠르게 top 이런 1차 타워를 다 깨놔야 돼. 1차 타워를 다 깨고 그 다음 이제 운영을 전령을 먹고 이제 2차 타워를 압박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까비. 어? 어? 오잉? 원래 던졌는데? 그냥 던졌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 아이고, 죽었다.
했습니다.
까비.
학살 중
아니, 좀 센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와, 아칼리가 좀 잘하는데?
포탑 곧 소멸됩니다.
Top? 근데 top 2차까지 밀고 있어서 괜찮아?
적 트리플 킬.
<laughs> 아칼리가 좀 잘하는데? 아, 괜찮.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거울 멋지지?
이제 그냥 상대 정글 계속 시야 잡으면서 이제 타워를 1차 다 깠잖아. bottom 1차 까고 mid 1차 까고 이제 top 1차 다 깠잖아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상대 이쪽 이쪽 시야 다 잡으면서 압박하면 돼. 상대 정글 먹으면 되거든. 운영하면 돼요 이제. 이런 거는 나오는 거는 한 번씩 좀 잘라주고. 올 거야 이거.
무서워할 거 없어.
왜 안 오지? 이대로 집을 간다고? 이대로 갔다고? 갔네. <laughs> 저 친구 좀 안 오네. 까비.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똑똑한 친구네. 그냥 전령 기다리면 돼요. 이미 타워를 1차를 다 밀어놔서 이럴 때는 그냥 계속 그냥 상대 정글 시야 잡고 상대 정글 먹으면 돼. 이거 먹어. 계속 그냥 상대 정글 압박해주면 돼.
상대 정글은 지금 1차 타워가 다 뚫려서 이제 시야가 다 잡혔잖아. 압박해보자. 잡았죠. 전령 먹어야 돼요.
학살 중입니다.
두 번째 전령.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디지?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인가 보네. <clears throat> 이제 전령을 먹고 어디다 푸냐? mid 2차 뚫었지. Top 2차도 이제 뚫면 되거든. Bottom이나 아니면 mid 3차에 까면 돼요. 이미 2차도 다 밀어놔서 이런 거 항상 딜러 뒤에 붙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비. 오, bottom이 땄다. 이러면 이제 나 계속 그냥 bottom 가면 돼. Bottom이 전령 풀면 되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 <clears throat> 3차 이거 압박할만한데 갱플 오지? 갱 불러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지금 서포 교환이라 나쁘지 않거든. 그래서 4대5도 이길만해. 우리가 워낙 잘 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그냥 압박하면 돼. 이게 두 번째 전령이 진짜 중요하거든. 이거 있으면은 웬만하면 타워를 다 뚫어서 이렇게 억제 밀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쟤네 bottom이 이렇게 몰린다. 그럼 다시 우리 mid로 돌면 돼. Mid로 가면 돼요. 얘네 입장에서는 겁나 압박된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coughs> Mid도 밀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하나? 용이 불용이잖아. 불용 먹고 top으로 가면 돼요. 불용 먹고 top으로 가면 돼. 일단 mid bottom 억제기 다 밀어놔서 사실상 18분에 mid bottom 억제기 밀면은 게임이 거의 끝났다 봐야지.
Top으로 가면 돼, top으로. 이럴 때는 그냥 mid bottom이 다 밀었으니까는 top으로 가면 됩니다요.
학살 중입니다.
어이구, 이걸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 사실상인데 <laughs> 이게 18분에 억제기 두 개를 밀어서 그런가? 게임이 비벼지지가 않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아니 나 살고 싶네.
적 더블 킬.
아! 아이 까비. 아, 나 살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이거. <laughs> 끝내줘라, 끝내줘라. 아, 아쉬워. 씨, 저 잡을만 했는데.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쟤네 어떻게 막아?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Good. Good, good. 아, not bad. 아, 야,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coughs> 아, 근데 유튜브가, 아니 그 라이즈가.